다이어트 성공의 기쁨도 잠시, 거울 속 초췌하고 늘어진 얼굴을 보면 왠지 모르게 슬프죠? 체중은 줄었는데 피부는 나이 들어 보이는 이 현상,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 그 해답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청담아티젠 닥터윤입니다. 여러분, 여름을 앞두고 다이어트에 성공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노력 끝에 체중 감량이라는 목표를 달성했지만 정작 거울 속의 내 모습은 예전처럼 생기있고 탱탱하지 않다면 더 속상할 겁니다. 특히 요즘 위고비, 마운자로와 같은 약물을 이용한 다이어트로 급격한 체중 감량을 경험한 분들 사이에서 피부 탄력 저하에 대한 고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후 필연적으로 찾아올 수 있는 피부 탄력 저하 현상을 어떻게 극복하고 더욱 건강하고 어려 보이는 피부를 되찾을 수 있는지 생활 습관부터 시술까지 체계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시술에 앞서 다이어트 시 가장 기본이 되는 피부관리 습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식단 조절과 운동을 병행하면 체내 수분이 쉽게 고갈되는데요. 이로 인해 피부는 쉽게 건조해지고 탄력을 잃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단순한 갈증 해소를 넘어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점진적인 체중 감량입니다. 우리 피부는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탄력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단기간에 급격하게 살이 빠지면 피부가 미처 따라가지 못해 늘어진 상태로 남게 되며 이는 곧 얼굴 라인의 무너짐과 잔주름 증가로 이어집니다. 체중 감량은 속도보다 지속 가능성을 우선하는 것이 피부 건강에 이롭습니다. 마지막으로 필수 영양소를 챙기는 것입니다. 식사량 감소로 인해 우리 몸의 대사를 돕는 조효소 성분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특히 비타민 비군과 세포에너지 생성에 관여하는 코엔자임 큐텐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식이나 보충제를 통해 이런 영양소들을 충분히 공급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이어트 할 때 비타민도 꼭 챙겨 드셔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습관을 들여도 이미 무너진 피부 탄력은 좀처럼 회복되지 않아 속상하실 겁니다. 이럴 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죠. 제가 수많은 환자들께 직접 시술하며 효과를 확인한 다이어트 후 피부 회복을 위한 꿀조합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 후 푸석하고 건조해진 피부에 가장 필요한 건 바로 피부 근본을 개선해주는 스킨부스터입니다. 무너진 피부 속 환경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 이럴 때 리쥬란, 리투오, 레디어스와 같은 스킨부스터 시술이 큰 도움이 됩니다. 리쥬란은 연어 디엔에이에서 추출한 피디알엔의 중합체인 피엔 성분으로 손상된 피부세포를 직접 재생하고 잃어버린 수분감과 탄력을 촘촘하게 채워 넣어줍니다. 리투오는 인체의 이씨엠 성분을 활용해 피부의 주요 성분을 직접 공급하는 새로운 개념의 스킨부스터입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보충해주어 전반적인 피부 결과 탄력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레디어스는 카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볼륨을 채우는 필러로 주로 사용되었지만 최근에는 생리식염수에 희석해서 주사하는 방법을 통해 피부 두께와 탄력을 동시에 개선하는 스킨부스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스킨부스터는 각각의 성분과 작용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얼굴형이나 피부 타입에 따라 더 효과적인 시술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또한 한 번의 시술로도 효과를 보는 경우가 있지만 충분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위해서는 반복 시술을 통해 피부에 지속적으로 영양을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 속부터 탄력을 채웠다면 이제 처진 얼굴 라인을 끌어올려 또렷하게 만들 차례입니다. 다이어트 후 흐릿해진 윤곽을 되살리는 데 효과적인 리프팅 장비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울세라피 프라임은 초음파 에너지를 가장 깊은 층인 스마스층에 집중시켜 처진 피부를 강력하게 당겨줍니다. 턱선과 이중턱처럼 깊은 곳의 처짐을 개선하는 데 탁월합니다. 써마지는 고주파 에너지를 피부 전체에 전달해 콜라겐을 수축시키고 재생을 촉진합니다. 얼굴 전체의 잔주름과 피부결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탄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소프웨이브는 수퍼브 기술을 활용해 피부 중간층의 콜라겐을 재생시켜줍니다. 특히 눈가, 입가, 목과 같은 얇고 민감한 부위의 표면 탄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죠. 이 세 가지 시술은 각각의 특징이 뚜렷합니다. 울세라피 프라임은 살집이 있으면서 처진 피부에 효과적이고, 써마지나 소프웨이브는 잔주름이 많고 피부결을 개선하고 싶은 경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환자의 피부 상태에 따라 적절하게 병행하면 더욱 시너지를 낼 수가 있습니다. 다이어트로 힘들게 얻은 멋진 변화가 피부 노화로 인해 반감돼서는 안 되겠죠? 오늘 말씀드린 생활관리와 스킨부스터 및 리프팅 시술을 병행하여 체중 감량의 기쁨과 함께 더욱 건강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시술은 개인의 피부 상태와 생활 습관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경험 많은 전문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하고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실 거예요. 이상 청담아티젠 닥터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